이번 영상에서는 새로 나온 스킨 3개인데 프레스티지 에디션까지 4개입니다. 백작 카사딘이랑 이거 스킨 일러스트, 백작 카사딘은 아직 안 나왔고, 그 다음에 마녀 미스포츈, 그리고 블리츠크랭크 위치 뭐 해서 뭔지 모르겠는데 되게 크툰같이 생겼네요. 세 개 한번 볼게요. 아직 프레스티지 미포는 안 나와가지고 마지막에 트위터에 공개된 영상으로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부 1350rp예요. 민병대 효과는 바뀌지 않는 것 같고, 일단 감정 표현들도 그냥 서사급이기 때문에 튀어나오는 거 뭐 박쥐 튀어나오고 있죠 지금. 그런 거 말고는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이건 근데 기본 효과인 것 같고, 일단 감정 표현. 야, 약간 클레뷸라처럼 소리 나오네. Q가 그 약간 블리츠크랭크 일러스트에 있던 눈알 같은 거 나가네요. 좀 징그러워 하실 분도 있겠다. W 여기 검에 눈이 좀 빛나는 느낌? 이쪽이 빛나네. 그 다음에 E, 그 다음에 궁극. 근데 카사딘은 스킬 효과가 워낙 단순하다 보니까 좀만 싸게 내주지. 그래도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네. 소리도 이펙트도 다 바뀌고. 그 다음에 이제 사막 모션, 타워 파이어 또 안 바뀌어? 부활 모션은 바뀌나? 안 바뀌네요. 네, 다음 거 보러 블리츠 보러 갑시다. 일러스트. 아까 카사딘이 던지던 구체가 블리츠 머리통에 있는 것 같네요. <laughs> 근데 디자인 괜찮은데? 좀 마음에 드는데?
Precisely.
민병대 뭐 이렇게 바뀌는 건 없죠? 네, 컨트롤 1.
I could go King Golem.
감정 표현도 바뀌는 거 없을 겁니다.
That was humor. Other golems find that to be appropriately funny.
웃음, 기합 모션. 뭐야, 개구리 얘 또 나와? 니코 거 아니야? 먹어버리네. 변했어 개구리. 한 번만 더 볼까요? 바로 옆에서.
A rolling golem gathers no dust.
보라색 개구리로 변했어. 자, 평타. 이게 궁극 패시브죠? 이것도 좀 바뀐 것 같은데. 번개도 좀 약간 그 밤에 막 번개 치는, 내려치는 느낌의 소리로 바뀐 것 같아요.
You're leaking.
치명타 모션 역시 안 바뀌고 W. 신지드 마냥 뭐 독극물 계속 떨어지네.
Quick in here, let
E. 그래. 뭐 소리 나는 것 같은데? 흑 소리 나. 뭔 소린지 모르겠어요. 그 다음에 궁극. 약간 이번 스킨들은 특히 소리 이펙트에, 소리 효과에 좀 중점을 많이 둔 것 같죠? 소리가 다 달라 일단. 사막 모션. 부활 모션 안 바뀝니다. 미안합니다. 뭔가 다른 게 있는 것 같지도 않고.
Set sail.
역시 민병대는 바뀌지 않습니다. 근데 외형이나, 근데 좀 일러스트랑 외형이랑 좀 다른 것 같다.
How do you like my guns?
예쁘긴 하다.
Shock and ah.
머리 색깔 내 스타일이야. 근데 모자가 너무 커서 얼굴이 안 보인다는 점은 좀 아쉽네요. 기합 모션. 그리고 대체적으로 좀 기합 모션은 카사딘이랑 미포가 제일 낫고 그 다음에 카사딘 정도? 감정표현은 역시 서사급이기 때문에 바뀌지 않습니다. 조이 머리 색깔? 그쵸? 조이 머리 색깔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. 박쥐,
No play, no pay.
보라색. 치명타 모션은 두 발로 쏘네요. 그리고 손에 든 게 양초네. W. 박쥐 휘날린다. Q.
E. 오, 예쁘다. E가 할로윈 느낌은 아니야. 약간 은하? 암흑별 느낌. <laughs> 궁극. 그쵸? 암흑별 느낌 나지 않아요? 이것도 역시 소리 바뀌네. 미포는 괜찮은데요? 그래도? 미포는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은데. 이것도 AP 미포 서폿에 또 뜨나? 스킨 하나 때문에. 사막 모션 없을 것 같습니다. 멋있죠. 기한 모션도 뭐 별거 없고 이제 프레스티지 보여드릴게요. 덥네. 근데 이게 그냥 달라요. 스킨이 아무리 별로라도 프레스티지로 나오면은 그래도 예뻐. 비싸서 <laughs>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스킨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